코로나 관계로 약 이태 동안 찬양, 우리 찬양대를 서지 못했는데 뜻깊게 또 이렇게 귀한 예배의 자리에 찬양해 주신 우리 찬양대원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오랜 전에 만나지 못했던 분이 편지를 보내왔어요. 하나님의 사람 이동민 목사님, 박합출 사모님, 오랜 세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헌신하신 두 분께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리며 뜨거운 박수와 함께 열렬히 응원합니다. 지난 시간을 돌이켜봅니다. 생략하겠습니다. 갚을 수 없는 많은 은혜를 입었지만 끝까지 함께하지 못하고 고비와 갈등을 넘기지 못해 마냥 후회스럽습니다. 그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는지요. 목사님, 사모님, 죄송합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고 하더군요. 앞으로 더욱 강건하셔서 못다한 여행 다니시고 여유도 즐기시고 하나님의 주시는 복으로 감사가 넘치는 생활 되기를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 더욱 귀하게 쓰임받는 원로 목사님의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목사님, 사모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이 목사님의 고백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이 고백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 고요엘 목사님이 저에게 설교를 부탁하면서 고별 설교를 해주시기를 이제 장로님들이 원하고 또 목사님 원해서 단에 서시면 좋겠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고별의 것은 내가 떠나면서 드리는 설교, 그러나 우리들과 함께하는 것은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의 말씀입니다.
어제 저에게 우리 손녀가 목사의 상을 저에게 주었어요. 어떤 상을 주었을까요? 최고의 목사님 상. 그동안 하나님을 위해 교회와 성도님을 사랑으로 섬겨주셨던 이동민 할아버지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또 어제 우리 집사람 이제 가르치는 사, 저 부인이 사모인데 사모의 졸업장을 주었어요. 그 졸업장에는 이렇게 써져 있어요. 최고의 사모님 상. 그동안 많이 힘들었죠. 하나님이 아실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예요. 박갑출 할머니 축복해요. 그리고 힘내세요. 예, 이제는 졸업장을 다 받고 이제 선한 말씀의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 손녀 손자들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할아버지, 아따, 말씀 좀 그만하시라니까요. 길어지면 아마 분명하게 우리 손자 손녀들이 할아버지 말씀 좀 짧게 그만하시라니까요 라고 이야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우리들이 너무나도 잘 아는, 그래서 이 말씀은 제가 우리 장로님들이 세상을 버리고 교회 안에 장례 예식을 드렸던 설교가 오늘 본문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떠나가는 그 아름다움에 하나님께서 이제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오늘 다시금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그렇게 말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지켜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들이 세상에 살다 보면은 공중도덕을 잘 지켜야 합니다. 또 길을 오고 가면서 신호등을 잘 지켜야 합니다. 또 우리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은 거기에 하나 말씀을 잘 지켜가야 합니다. 그것이 복된 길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화롭게 하는 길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다메섹에 가다가 햇빛 오늘 이 빛보다 더 밝은 빛이 그들에게 비추면서 눈이 어두워지고, 그러면서 삼 일 동안 이제 눈이 어두워지고 그 음식도 못 먹게 하는 가운데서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가게 됩니다.
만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달려갈 길을 마치게 되고 믿음을 지켰던 바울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바울은 이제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문하생이라고 전해들고 있습니다. 이 가말리엘의 그 어, 선생님은 율법을 공부하고 또한 인기가 대단한 일입니다. 우리 한국에서는 대학을 공부하러 갈 때에 어느 교수가 있느냐에 따라서 대학을 가지 않습니다. 근데 유럽에는 지금도 어느 대학교에 어느 교수가 있느냐, 그러니까 대학교보다는 교수가 언제 있느냐에 따라서 학생이 모여들게 되어진답니다. 바로 바울이 공부할 때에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교수 밑에서 공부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이 교수는 이 바울을 율법학자로 기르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논리학, 수사학, 예술 분야, 사회의 모든 분야를 다 이제 전수하고 공부하면서 율법의 교수로 쓰임을 받기를 원했던 사람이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학파가 그때 당시에 로마에 여러 학파가 있었는데 그 학파 중에 힐렐이라고 하는 학파의 가말리엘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도 바울을 자기의 수제자로 또 율법학자로 말씀을 가르치는 교수로 세우기를 원했는데 어느 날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바뀜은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여러분, 우리의 생애 가운데 내가 바뀌지 않을까? 왜 내가 바뀜이 없을까? 금년이나 또 지난해나 내가 왜 동일할까? 이 사울과 같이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원합니다. 만나면 변화가 되어지는데 그는 율법을 고집하고 율법주의자로 또 그는 이 바리새인 지파 중에 한 사람으로 살아갔지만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는 그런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동안에는 자기를 위해서 산 삶이었지만은 예수님을 만난 그 이후에는 모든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즐거움을 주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복음, 기쁨의 소식, 그 가정을 행복하게 하고 그 사회를 행복하게 하는 것이 바로 복음의 사람이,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삶에는 이 사도 바울의 생에 보면은 명예도 부귀영화도 성공도 자기의 출세도 모든 자기에게 세상에 존경이 될 만한 모든 것들은 포기한 삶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달려갈 길을 가다가는 그 순간순간마다 고비고비 때마다 부활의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부활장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은 그가 이제 주의 일에 후회하지 않다. 여러분, 우리들의 생애 가운데 지난 날들을 얼마나 많이 후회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기도 생활하지 못했던 것, 내가 말씀 중심에서 생활하지 못했던 것, 내게 조금 조그만한 재물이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했던 것, 섬기지 못했던 것, 사랑하지 못했던 것, 심지어는 자식들에게 더 공부를 많이 시키고 거두고 좋은 옷을 입혔어야 했는데 하는 후회스러움, 떠나간 부모님에게 마음을 졸리게, 졸이게 하고 마음을 아프게 했던 그런 모든 것들은 우리의 인생을 남는 것은 후회스러움이지 않습니까? 근데 헛되지 않는 일, 사도 바울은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전열을 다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얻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면류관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여러분, 면류관을 얻기까지 우리는 사도 바울과 같이 달려갈 길을 다 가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칠 절 말씀에 보면은 바울의 삶이 농축되어져 있어요. 선한 싸움을 싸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전쟁은 선하지 않아요. 겉으로는 이제 인권을 위해서, 겉으로는 이제 마약을 하는 사람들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또 겉으로는 평화를 위해서 한데 다 전쟁에는 속셈이 달라요. 자기의 유익. 그래서 그 유익을 얻기 위해서 세상에는 전쟁을 하게 돼요. 근데 이 사도 바울의 전쟁은 영적인 전쟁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싸움도요, 영적 전쟁에 목숨을 걸었던 분이 사도 바울입니다. 가끔 보면은요, 가정에서 그 전쟁의 상대를 잘 못 정하는 분들이 있어요. 기어코 남편을 이기 먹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또 심지어는 사춘기에 있는 그 자식을 못 이겨서 부모가 마음에 새카맣게 타는 사람이 있어요. 상대를 잘 못 골랐어요. 어떤 사람은 교회에 와서 또 교우들을 그 못된 이제 마음을 가지고 아프게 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 사도 바울은 인간적인 육에 관계되어지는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여러분, 우리들이 믿음의 사람으로서 큰 마음을 가지고 사도 바울과 같이 영적인 귀한 싸움, 그 싸움에서 승리케 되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 두 번째로는 이 사도 바울은 길을 다 갔다 하는 것입니다. 어떤 길? 믿음의 길과 말씀의 길과 하나님의 영원한 소망의 길을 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나는 길이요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 길이 어떤 길일까요? 생명의 길이에요. 승리의 길입니다. 축복의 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는 이 길은 어떤 길일까요? 절망의 길, 낙심의 길, 또 죄의 길, 멸망의 길, 내가 혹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사도 바울은 그 길을 다 달려가는데 그 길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기쁘시게 하는 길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여러분, 그 길 속에 누가 동행했을까요? 부활의 예수님. 승천하시고 보혜사 성령을 내가 너희에게 보내주리라고 하셨는데 그 성령의 하나님이 그 길을 가는 동안에 하나님은 함께 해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걸려 넘어져도 쓰러져도 피곤해도 순교의 자리에 있을지라도 그는 감당하며 그 길에서 완주자가 되어서 승리하게 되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사도 바울은 중요한데 믿음을 지켰다는 거예요. 변함없는 믿음. 여러분, 우리들의 가운데에 변화무쌍한 세상을 삶을 살아가면서 이제 희로애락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웃을 때도 있지만 눈물 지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잃어버린 가운데 낙심하고 절망할 때가 있었어요. 그러나 이 사도 바울은 부활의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주의 복음의 일을 감당하면서 그런 파선의 위험과 또한 파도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칼의 위험, 죽음의 위험이 있을지라도 그는 믿음을 사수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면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여러분, 목회도 믿음으로 하는 경우가 있고요, 목회를 자기 경험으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교회의 일도 자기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있고 교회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만족을 위해서 일하는가 하면 이제 하나님을 기쁘시게 영화롭게 하면서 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자기 만족 속에서 일하셨나요? 교회를 위해서 정말 헌신하고 봉사하셨나요? 자기의 경험을 가지고 주장하며 생활해 가셨습니다. 바로 이 사도 바울은 자기 그 많은 학문을 가져 히렐의 이제 그 유명한 그 학파인 그가 그 문하생으로였지만 자기의 것을 한 번도 자랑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경험으로 변덕을 갖지 아니하고 그런 끝까지 끝까지 지켜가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지켰다고 하는 것은 믿음으로 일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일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중심에서 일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에 시종일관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믿음도 봉사도 섬김도 바로 시종일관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다. 처음과 나중이다. 그 시작과 끝이다. 바로 시종일관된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 가운데는 시종여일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시작과 끝이 하나 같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시종일관, 시종여일, 그런 믿음으로 모든 것을 하면서 믿음이 없이 하는 일은 하나님 앞에 죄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말씀을 들려주었습니다.
시종여일 시종일관된 그 생활 속에 바울은 확신한 것이 있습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도다. 그 면류관을 바라보면서 승리의 아름다움의 이제 종말을 맞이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렸던 그 삶이 우리 시온영광교회의 모든 교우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시온영광교회를 세우시고 오늘날까지 믿음의 터전과 말씀의 기둥들로 서게 하심을 하나님 감사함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영적인 승리자가 되게 하시고 달려갈 길을 다 마치는 그날 잘했다고 칭찬 듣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주위에 봉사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중심하는 믿음의 생활 되게 해 주시었다가 장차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준비되신 의의 면류관 받아 쓰는 하나님의 충성된 귀한 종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